안녕하세요. 그니그니 상근입니다. 영상 전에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고, 오늘은 저 중국인들이 많이 먹는 아침이랑 이거 술 먹고도 많이 먹던데 저녁에 들어가기 전에 이거는 지안빙이라는 뭐 그런 거.
加的一份啊，啊两个。
그러니까 가격은 계란 넣고 뭐 오 원이고 나머지 뭐 추가로 소세지랑 더 넣을 수도 있고.
辣椒的少一点啊。
어. 아, 이거구나. 쿠키가 적은가 보구나. 그래서 어. 나는 이름을 모르니까. 아, 몇 개 포장하는구나. 옆에 손님이 만드는 거 요거까지 딱 찍으면 되겠다. 예, 술 먹고 집에 가기 전에 이것도 저기 많이 파는데. 어나 지금 학교 가는 길에 아침으로 먹으러 음. 야, 이건 기름 없이 굽는 것 같다. 이. 그렇게 개발이 됐겠지? 후다닥 만드네. 어, 와, 저기 오, 팔, 팔백 원. 싸다, 이거는. 하기서 술 먹고 그거는 완전 눈탱이네, 그러면. 술 먹고 그거는 이십 원, 삼십 원이라는데.
嗯，好嘞，慢点啊，做一份。
어, 저, 응. 와, 술 먹고 먹는데 그거는 막 추가해보면은 이십 원 그렇거든. 짜르광장 그 앞에 있는 거는. 야, 이 로컬 이래 해야 돼. 이거는 오 원인데. 아무튼 계산해야 되니까 만드는 거는 아까 찍었으니까 촬영은 여기까지 하고 계산하고 먹는 거 맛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조금 더. 저, 아, 어차피 뭐 찍고 나서 그거 해도 상관은 없겠다.
你要加东西吗？要加东西吗？就这样吗？
넣어줘.
呃，加个肉是吧？加个这，还加这，还加这。
아, 아, 이거 넣어줘. 햄 한 개 추가. 소세지가 이 원 추가가.
辣要不要？辣椒。
됐습니다. 이게 지안빙, 지안빙, 시안빙 있는데 이거는 지안빙. 지안빙은 저 빈대떡처럼 이렇게 펼쳐서 이거고, 시안빙은 이제 호떡처럼 그런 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한번 먹어야 이게? 음, 음, 약간 저 소스에 저 바베큐 맛인데, 그거 바베큐 향에 고수가 들어가 가지고, 음, 바베큐 맛에 고수 맛. 아, 고수 싫어하면 빼달라 해가 먹으면 맛있겠다. 음, 음, 맛은 야, 쿠키 들어간 거 바삭바삭한 식감 있고, 나머지는 좀 그렇고, 그래서 맛있네. 어? 음, 바삭함이 느껴지죠? 음. 야, 근데 진짜 짜르강장은 눈탱이다. <clears throat> 물론 이제 넣는 거에 따라서 가격은 추가인데, 짜르강장 이렇게만 해도 한 십 얼마, 이십, 이십 원 될 때 이십 원인데. 음, 큰일 났다. 오 원이면 진짜 그거가 비싼, 비싸게 받는 게. 그래서 중국에서 파는 음식이라면 로컬을 가야 된다는 거. 그가 한인타운 이런 데 가면 비싸다는 거.
응. 내 지엔빙 사먹으면 한 개 사 원인데, 이건 로컬이라 가지고. 음, 맛있다. 음, 맛있다. 지금 시간이 아침 여덟 시. 여덟 시입니다. 음. 학교? 어. 자전거 타고 가다가 저번에 이걸 봐가지고 오늘 먹으라고 이쪽으로 왔죠. 원래 학교 가는 코스 이 코스 아닌데. 음. 어? 다 먹었다. 오, 오늘 이제 한 끼 식사 되, 된다, 이거. 뭐, 아침으로 좀 많다. 원래 아침을 안 먹거나 먹어봐야 조금밖에 안 먹다 보니까 이 한 개 다 먹으니까 좀 버겁네. 마지막 한 세 입이. 음. 마지막 세 입이. 음? 배부른데? 음료입니다. 음료하고 같이 먹어서 막. 그렇습니다. 맛있다. 그, 음. 양도? 그러니까 술 먹고 좀 출출하면 먹고 드, 들어가고 이런 게인데. 어우, 짜르는 역시 비싼 거였어. 영국은 아직까지 요런 거 많다는 거, 쓰레기통. 아, 이제 학교 가야지. 이상. 그거 뭐시고. 우리 계산할 거 있죠? 묻었네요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이상, 그니그니 상근이었습니다. 상근이 지엔빙? 아, 시엠빙이 아니고 jianbing 먹었습니다. 바이바이.